자, 최근에 신고가 부근에서 잘 놀아주고 있었던 하나마이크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요일 저녁에 미증시도 굉장히 좋게 끝나가지고 더더욱 이 상방 압력밖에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처럼 보이는데요. 이제 단기적으로 이 하방성 재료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동종업계인 한미반도체의 어닝 쇼크 소식입니다. 그로 인해서 시간 외 거래일 때도 꽤나 하락을 크게 했었었고, 일단 다음 주 초중반 때는 이제 HBM3 관련주를 포함을 해가지고 반도체주들이 주춤할 수 있는 상황이 형성이 됐어요. 하지만 이제 좀 봐야 할 게, 그러면은 얼마나 빠지는 건가? 보통 특히나 이 HBM3 관련주들은 그 바닥에 지지가 굉장히 튼튼하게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정확히 어디까지 빠질지는 확실히 모르지만 이 27,500 부근까지는 확실히 열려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강해도 너무나도 강하게 흘러갔거든요. 물론 이 친구들이 이렇게 강하게 올라간 데는 다 이유가 있죠. HBM3가 폭발적으로 수요가 늘어나게 된 데에 있어서는 이 AI 반도체 칩, AMD나 엔비디아 이런 쪽에서 폭발적으로 AI 반도체 칩을 생산을 해내려고 하기 때문에 그 주요 부품인 HBM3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늘 수밖에 없고, 따라서 SK 하이닉스라든지 삼전이라든지, 특히나 삼전은 지금 장비 투자에 50조를 투자한다라고 했고, 하이닉스는 지금 일단 올해 말고 내년부터 이제 10조를 투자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아주 공격적으로 HBM3 공급에 관해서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둘 다, 그리고 심지어 엔비디아 쪽을 뚫었어요, 공급처로서. 그러니까 이쪽 라인, 이 AI 반도체 칩 라인이 굉장히 핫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HBM3에 들어가는 필수 부품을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 공급을 하는 종목들은 상승 랠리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AI 반도체 칩이 계속해서 그 수요가 늘어날 거라는 건 진짜 알 수가 있어요, 누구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계속해서 하나마이크론 같은 친구들이 계속해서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건 알 수 있죠. 그게 바로 미래 가치, 특히나 꽤나 구체적인 미래 가치에 의한 기대 심리로 주가가 상승을 하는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하방성 재료, 한미반도체의 어닝쇼크, 이거는 3분기 자료예요. 물론 이제 실적도 중요합니다. 주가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어닝쇼크라고 하면은 이렇게 음봉이 꼭 꽂히고는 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주식시장에서는 이 미래 가치를 좀 더 크게 본다라는, 특히 그게 구체적이었을 때는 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분명히 단발적으로는 하방 압력을 만들어내긴 하겠지만은, 만약에 내가 코어 물량을 옛날부터 들고 가는 사람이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거에 전혀 신경 쓰실 필요는 없겠고요.
근데 나는 반도체 위주로 좀 단타, 트레이딩성 그런 매매를 한다라고 하시면은 이 재료로 추세상의 바닥을 얼마나 찾아갈 것인가, 그거를 정말 유심히 고민을 하셔야 돼요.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 10월달 시장이 엄청나게 안 좋았을 때도 이 25,000원 부근 라인을 지켜줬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어닝 쇼크 같은 걸로는 아마도 이 27,000원 아니면 30,000원 요 사이대에서 마무리가 지어지지 않을까. 가장 베스트로는 이 전일 종가 부근, 요 부근에서 마무리가 지어진다면 가장 베스트겠죠. 그냥 매물대를 그대로 지키면서 간다라는 거니까요. 이럴 확률도 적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패닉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반도체에서 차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개별 모멘텀 있는 위주로 좀 많이 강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급등이, 제가 재료가 있으면 급등을 해준다라고 했어요. 근데 그 급등이 추세적인 상승으로 이어지기는 힘들어요. 개별 재료들이 있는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 그래서 어쨌거나 중요한 건 상승을 해준다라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장 전에 빠르게 파악을 해서 그걸 주워 담은 다음에 트레이딩성으로 수익을 챙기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런 개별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개중에 눌려 있는 것들 잘 추려서 장 전에 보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께 신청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화면 상단 위에 보이는 저 번호로 숫자 5만 보내주시면 돼요. 이제는 그동안에 큰 변수로 자리매김을 했었던 글로벌 증시도 이제 상방으로 바뀌면서 이제 호재가 먹히는 시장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전략이 굉장히 유효합니다. 이거 신청하신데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고 개인정보 요구라든지 그런 거 아예 없으니까요. 편하게 신청 주셔서 종목 받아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수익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들 위주로 드리겠죠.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IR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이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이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찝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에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대단한 거 안 씁니다. 그냥 간단하게 거를 거 거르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100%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30% 잡고, 이 진입가 손절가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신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와 주신 분이면 상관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이 시장에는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100% 낼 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버핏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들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만 확실하게 단언할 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오고 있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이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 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거예요. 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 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가, 익절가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현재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든지 간에 바로 이 HBM3 테마 혹은 실제 사업 사이클 안에 있는 종목들이 왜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HBM3라는 거는 바로 AI 반도체 칩에 들어가는 아주 필수 불가결한 부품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AI 반도체 자체의 생산량 그리고 수요 등이 폭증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이 HBM3의 생산량과 수요 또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두 친구의 가격이 폭등하면서 그 하위 단계에 있는 이 HBM3의 공정 value chain 내 기업들이 수혜를 보게 될 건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시야를 넓게 가지도록 해가지고 이 AI 반도체의 총 생산량 이게 핵심일 거예요. 이 단어 그 자체에서 아실 수 있다시피 이 AI 반도체는 AI 기술이 들어가는 모든 전자기기, 예를 들어서 이 전기차, IoT 이런 게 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기술의 집약체인 겁니다. 당연히 이 AI 산업에 비례해서 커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전기차 이번에 시장이 좀 괜찮아지니까 전기차 매출도 폭증을 했고, 이 IoT라는 거는 모르시는 분 없겠지만 혹시 모르실까봐 이야기를 하자면 이거 인터넷 사물입니다. 그냥 인터넷에 들어가는 모든 전자제품을 IoT라고 해요. 이런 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그리고 실제 이 AI 서버의 출하량, 이게 전년 대비 51%가량 폭증했었고, 특히 또 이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AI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올해 7% 정도 돼요. 그리고 27년 정도에는 16%까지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돼요. 이 상승 폭도 별로 크지 않고 이 수치 자체도 너무 적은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은 이제 한쪽 면만 바라보시는 거고요. 앞으로 기술의 발전, 그런 것들이 이 AI를 포함한 IoT 기기들로 이런 생산량 그리고 기존에 있던 기계들을 대체하는 일이 계속해서 벌어질 거예요. 실제로도 그러고 있고요. 그러면 이 앞으로 반도체 중에서 이 AI 반도체 점유율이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아직도 7%다? 그 중요성은 시장에서 이미 인식을 했는데, 이렇다라고 하는 거는 AI 반도체가 시장에서 오래오래 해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중장기 추세를 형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당연히 상승 추세겠죠. 그렇듯 이렇게 AI 산업 자체는 계속해서 커질 거고, 괜히 이번에 이 AMD가, 이 친구도 AI 반도체 칩 만드는 회사이죠. 이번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AI 반도체 칩의 매출 전망을 상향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AI 반도체 칩이 더 많이 필요할 것이다. 그러니까 더 만들 거다. 이렇게 언급을 한 거예요. 이게 시장이 조금 안 좋을 때 발표가 되었었는데, 어떻게 보면 트리거성 재료로 반도체들이 다시 반등을 하는데 그런 하나의 방아쇠 역할을 했었던 그런 재료예요. 근데 조금 더 깊게 보자라고 하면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수 있다. AI 산업은 계속 커질 거기 때문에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이 내용의 집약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거를 맞춰 따라가기 위해서 삼성전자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재용 회장이 아주 사활을 걸었죠. 거의 50조대 시설 투자를 감행을 하고 있어요. 무슨 시설 투자냐? 바로 HBM 생산이죠. 당장 눈앞에서만 2배 넘는 2.5배 HBM3 생산을 한다라고 했고, 또 당장 지금 1조 정도의 이 HBM3 생산 장비 요거를 확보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진짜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전에 이 삼성 디스플레이 소유였던 이 천안 공장, 여기를 HBM3 생산 라인으로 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정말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HBM3에. 괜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매출 전망이 계속 상향될 거고, 이 AI 기술을 독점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모든 지금 기업들, 구글, 엔비디아 등등 업계에서 1위가 되기 위해 서로 박터지게 싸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AI 산업 이쪽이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그 AI 산업의 기반이 되는 게 클라우드 사업이거든요. 그 클라우드 사업 또한 무지막지하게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어요. 지금 아마존도 50조 넘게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클라우드 쪽에. 우리나라 쪽에만 8조를 투자한다 했고. 그래서 이렇게 HBM3 생산량이 이렇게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부품, 공정 라인에 있는 기업들은 혹은 종목들은 이런 밝은 산업 전망에 따라서, 그리고 실제 생산량, 공급량 이런 거에, 이런 수치에 따라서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애초에 반도체 차트를 보면은 좀 완만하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 정도 올라갔다가 이 정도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런 구간들, 이런 잔파동 구간들 같은 거에 일일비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추세가 꺾였는지 안 꺾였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 설령 추세가 꺾였다고 하더라도 이 생산 라인, 이 value chain 내에 있다라고만 한다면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기업 자체의 가치는 변동이 되지 않았는데 그렇게 주가가 쓸데없이 하락을 한다? 이거는 과매도 구간으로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잔파동 같은 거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저 편하게 흐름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진짜 정말로 결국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이고요. 종목 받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여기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 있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숫자 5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신청되셔가지고 제가 선별해 놓은 종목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꼭 종목 받으셔가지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서 추가 예수금으로 좋은 종목 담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